나도 따라 울었어. 그리워 난 네가 너무 찢기도록 나 아파도 나 죽어서도 내 사랑으로 너 행복하길 바래.
너무 빨리 끝났네. 그렇지, 배우면 되는 거지. 근데 내가 잘 알려줄 수 있을까?
그리워 난 네가 너무 찢기도록 나 아파도 나 죽어서도 내 사랑으로 너 행복하길 바래. 너 행복하길 바래. 행복하길 바래.
마음 울적한 날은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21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나는 아직 순수함을 느끼고 싶어.
아, 이해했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프리지아 꽃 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마음 울적한 날은 거리를
칼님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시카, 시카.
시카, 시카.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
아, 뒤에 못했다고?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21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진로 골드가 또 나타났다. 하늘리아님 어서오세요.
아, 나도 저거 하러 가야 돼.
나는 아직 순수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프리지아 꽃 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길 누르고 일할림이요? 17, 17 뭐? 17 뭐야?
마음 울적한 날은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이 자리 나 이거 하는데 못 나가. 이거 하지마 못 나가.
연희 누나 화내는 모습인가, 저기.
쓰고파.
시작한 칠 때.
창밖에는
약간 친다. 저 보라색 포털 나왔어.
내리고 있어. 내 마음도 그 빛 따라 우울해지네. 누가 내게 눈부신 사랑을 가져줄까. 이 세상은 나로 인해 아름다운데 마음 울적한 날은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
다른 사람이 왔어요. 오케이, 로봇이 왔어요. 스테이지. 오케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365일 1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쫓아 키를 잡은 잭 스패로우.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매는 허리끈의 방향감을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 내게 안에 숨어있는 또 다른 나와 싸워. 그녀가 떠나갈 때 내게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맞으면 베껴버리는 칼날 같은 사람. 심장이 얼어붙은 차가웠던 사랑. 그래 1분 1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이 너무나 두려워. 매일매일 누가 날 좀 꺼내줘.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클리어.
아, 깜짝이야.
소리를 좀 줄여.
아, 이게 줄이는 게 아니라 갑자기 올라가서 줄여도 아마 똑같을 거예요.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에 대면했을 때 또다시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워 외면했었네. 꿈에도 그리던 시작의 시간이 다시금 내게 기를 바라며 간절한 마음으로 밤마다 기도했었네.
나 되게 크게 소리도 안 내는데.
심의를 당기고 내 손을 돌아간 추억의 화살을 바라봐 번역을 당해 덧없이 빠르게 날아가 내게로 돌아와 달라고 내 손을 붙잡아 달라고 빌고 불러도 한없이 소리쳐 대바다가 뭐라 대답이 없는 널.
이게 그 소프트 업데이트하고 나서 이렇게 됐어요.
내 기억 속에서 너란 사람의 존재를 완전히 지우려 끄듯이
설정을 좀 바꿔야 돼.
난 소리 되게 작게 내는데.
몸부림쳐보다 마음속에서 그대가 나타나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는 걸. 나 어떡하라고 거짓말하라고 더는 못
원인을 제거하자고?
그 원인이 전가요, 설마?
참겠다고. 나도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땐 슬프다고 얼어붙은 심장이 자꾸만 내게로
그건
아니, 헤드셋을 제거하면 돼.
쏟아지네. 정말로 끝이라고 정말로 괜찮다고 꼭 참고 싶었던 눈물이 자꾸만 내게로 쏟아지네.
또, 저 들을 수가 없는데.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강타 이러고 있어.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와, 이거 어렵다. 호잇, 호잇, 호잇.
일단 튜토리얼은 다 깼고 이제 내가 직접 깨면은 끝.
Yeah, I'm the drama.
아, 맞다. 이거 튜토리얼이지.
시칼등현이 별풍선 162개 선물.
사진 조각 5개.
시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칼님이 조각이 몇 개나 모였지? 프리카 장부.